결승 진출전 병종 체급 들어갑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머리가 다 됐습니다. 자, 서로가 상당히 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 태검 흔들어 봅니다. 밀어붙이는 태검, 계속 밀어붙이는 태검. 바람의 불끝이 들어얹히죠. 노고지리 뿔의 단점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태검. 똑같이 본 경기장에 5번 출전했는데요. 홍소가 4승 1패, 청소가 5전 전승이죠. 청소 태검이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홍소 바람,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런지요. 지금은 조금 밀린 상태. 다시 밀어붙이는 태검. 돌아 돌아오는 바람. 한사코 중앙을 사수하고 있습니다. 청소 태검.
소들이 정말 영석한 동물이죠. 무승부까지 싸우는 소가 있는 반면에 아예 머리도 대지 않는 소들이 있고요. 한번 부딪혀보고 돌아서는 소도 있죠. 자, 과연 해볼만 하니까 붙어 싸우는 겁니다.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어느 쪽이 돌아설 것인지, 어느 소가 결승전에 올라갈 것인지. 자, 이기면은 결승 진출이고요. 지면은 3, 4위 순위 결정전이겠죠. 얼마나 긴장했으면은 위허구리가 상당히 벌렁거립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양측 싸움소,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다시 한번 잔잔한 감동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4분을 넘어섰고요. 2019년 청도 군수배 병종 체급 결승 진출전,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경기의 주도권을 태검이 잡는 듯. 그러나 이 속다는 건물이죠. 청소 태검이 역시나 쪽에 있고요. 홍소 바람 혹시나 쪽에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태검, 반격을 시도하는 바람. 자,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멋진 공격이죠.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신나게 한번 밀어봤는데요. 홍소바람. 자, 바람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소리인데요. 오늘 태풍은 정오쯤에 진도 해상에서 소멸이 됐지요. 남부지방에서는 아직 바람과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홍소바람 다시 한번 밀어봅니다. 태검, 태검의 반격. 홍소바람 계속 당하고만 있겠느냐, 한번 신나게 밀어봤지요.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홍소바람. 자, 머릿속에 제2의 작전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일 것인지 덜치기로 나갈 것인지 목감아 돌리기로 들어갈 것인지. 자, 청소태검 선제 공격으로 들어가는 바람. 이제는 마음의 결단이 선 듯 더 이상은 밀리지 않겠다. 홍소바람. 홍소바람이 거리를 주게 되면 불리하지요. 바짝 다가 붙어야 됩니다. 반면에 청소태검 뿔끝치기를 해야 되지요. 자, 머리치기 들어갑니다. 태검. 찔리면은 끝장입니다. 다시 홍소바람 중앙 쪽으로 돌아 들어가고요. 아주 지능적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소돌입니다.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우리 한우들의 멋진 모습, 우리 한우들의 우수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존심을 건 한방승부, 박진감 넘치는 경기 제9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병종 체급의 어느 소가 먼저 결승전에 진출할 것인지, 싸움 소돌로서는 최고의 영광의 자리지요.
자, 9분을 넘어섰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어보는 태검. 반격을 시도하는 바람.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막상 막하의 경기지요. 용호상박입니다. 홍소가 7살, 청소가 4살이지요. 자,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초창기 때만 해도 상당히 어수선했지요. 지금은 어느 정도 모두가 제자리에 정리가 된 듯. 자, 멋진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9경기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바람의 델치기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바람. 태검이 잘 받아냈고요. 자, 청소 태검도 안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요. 홍소 바람. 체중은 698kg 똑같고요. 홍소가 밀치기, 청소가 뿔걸이. 자, 두 마리 다가 똑같이 5번 출전했는데요. 홍소가 4승 1패, 청소가 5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1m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바람. 저 라인이 사선이죠. 조금만 더 밀리게 되면 상당히 위험한 지역이고요. 안쪽으로 들어서게 되면 안전지대가 되겠습니다. 자, 홍소 바람 반격을 시도하는 태검. 태검이 밀어붙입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위치는 완전히 바뀌었고요. 살짝 밀고 들어가는 태검, 반격을 시도하는 바람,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엄청 밀어붙입니다. 자연스럽게 양쪽 손에 힘이 들어가지요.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자, 과연 어느 소가 승리의 자리에 오를 것인지, 어느 소가 통한의 자리를 물고 돌아설 것인지. 자, 슬쩍 밀어보는 바람. 진주의 조양지씨 소고요. 청소 태검, 경남 의령의 하옥재씨 소입니다. 과연 2019 청도 군수배 결승전에 어느 소가 진출할 것인지, 결승전에 올라갈 것인지, 3, 4위전으로 밀려날 것인지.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아, 양쪽 3사 불꽃치기, 주거니 받거니 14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지요. 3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정당당한 승부, 깨끗한 승부, 움직이는 예술, 역동적인 예술 함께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매 주말 토 일요일에 14경기씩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함께하는 즐거움, 터지는 감동, 청도 소싸움 경기 2019년 청도 군수배 병종 체급의 결승 진출전. 자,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결승 진출전을 아는 듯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언제 봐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아름답죠. 자, 정말 대단합니다. 어디 한 점 나무랄 데 없는 우리 한우들 멋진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 내놓아도 한 점 부끄럼 없는 경기지요. 자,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 와중에서도 절대로 불꽃치기를 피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람에 조금 밀렸나요? 바람에 조금 날렸나요? 자, 청소태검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중앙으로 파고들고자 돌아 들어오는 바람. 자, 엄청 밀어붙입니다. 죽었으면 죽었지 돌아서지는 않겠다. 엄청 밀고 있습니다. 아, 홍소바람, 청소태검. 결국은 어느 쪽이 돌아서겠죠? 4라운드에서 결과가 나올 듯 말 듯 똑같은 위치에 섰습니다. 가야 할 자리, 보내야 할 자리에 섰습니다. 홍소 바람이 호흡이 조금 더 온 듯 뭔가를 잃고 있겠지요. 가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자, 정말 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병종 체급의 결승 진출. 어느 소가 낚아챌 것인지 때리다가 때리다가 안 되면은 때릴 때 때리는 데까지 때려보자. 자, 다시 감아 돌립니다. 청소 태검. 자, 여기서가 문제인데요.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태검. 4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 바람 빠져나올 것인지, 청소 태검 마무리 지을 것인지. 홍소 바람의 뿔이 잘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바람의 오른쪽 뿔이 태검의 얼굴을 가리고 있지요. 자, 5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양측 싸움소. 요즘은 이 소들의 우주들이 상당히 과학적으로 훈련을 잘 시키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입을 벌리지 않습니다. 입도 벌리지 않고요. 오줌도 싸지 않고요. 정말 참 대단한 조련을 하고 있죠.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자, 홍소 바람도 돌아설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왔으니까 가는 데까지 가보자. 자, 끝까지 가보자. 어디까지인지는 모르지만은 엄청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청소태검, 바람이 조금 밀린 듯. 자, 홍소바람 호흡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청소태검, 물론 태검도 호흡이 왔습니다. 자, 아무리 때려봐라 밀으라고 주문을 하지만은 소들이 알아서 하겠지요. 강력한 밀어치기, 좌우치기. 태검 밀어봅니다. 홍소바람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일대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홍소바람의 노고지리 뿔, 완전히 뿔이 하늘로 치솟고 있습니다. 청소태검, 전방향으로 살짝 휘어진 옥불, 멋진 뿔각을 하고 있죠. 자, 조만간에 결과를 내놓을 듯 말 듯. 청소태검 한 발 당겨봅니다만은 여의치 않은 듯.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고 있는 태검. 아, 정말 참 대단합니다. 멋진 광경이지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태검. 홍소바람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여력이 남아있다 나에게도. 자, 막힘인 듯.
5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결승 진출전 정말 힘이 드네요. 그럴 수밖에 없죠. 고만고만한 소들만 모아놨기 때문에. 바람이 중앙으로 돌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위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홍소바람. 마지막 라운드 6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25분을 싸웠는데요. 마지막 5분을 싸우지 않겠느냐? 못 싸우고 돌아서겠느냐? 끝까지 간다고 봐야 되나요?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 두 마리다가 눈매가 상당히 좋습니다. 완전히 살아있는 눈매입니다. 지고 싶은 눈매는 어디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저 눈매 한번 보세요. 아주 자신감에 찬 눈매를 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바람, 청소의 태검. 자, 어떠한 말로서 칭찬을 해도 아깝지 않을 그런 소들이지요. 정말 참 대단합니다. 4분 정도 남았는데요. 자, 시간을 말하니까 소들이 힘을 더 내는 듯, 말귀를 알아듣는 듯, 마는 듯, 가는 데까지 가보자. 엄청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참 대단합니다. 자, 참 대단합니다. 입을 벌렸죠? 태검이 입을 벌렸나요? 바람이 입을 벌렸나요? 확인이 안 되는데요. 태검이 입을 벌렸습니까? 3분 남았습니다. 자, 태검이 입을 벌렸나요? 아, 나도 독한 놈이지만은 니는 지독한 놈이다. 엄청난 경기입니다. 2019 청도 군수배 여기서! 아, 태검이 입을 벌렸는데요. 바람이 빠지고 말았습니다. 제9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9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